강인식, 이상민, 이재훈 팀 졸업작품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조는 Proliferation Stream이라는 타이틀로 설정했습니다. Proliferation Stream은 우리말로 해석해보자면 증식 흐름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에 접어들어 개발된 기술 중 인공지능 기술을 기반하여 의료계에 큰 이점으로 기여할 수 있는 인공지능 의료 전문 병원을 설립했습니다. 의료 데이터를 뒷받침으로 인공지능 기반의 의료진단 진화 과정을 통해 정형화된 지식으로 귀결되며 인공지능 플랫폼으로 대체되어 이 분야에 대한 투자 또한 빠른 증가세를 보이고 있어 시대의 트렌드를 따라갑니다. 이러한 기술들의 뿌리인 전자회로의 구조를 모티브로 삼아 전기가 뻗어나가는 특징에 빗대어 증식 흐름이라는 타이틀로 설정했습니다. 다음은 저희 메인 이미지 컷입니다. 먼저 백그라운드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 개발된 최신 기술을 이용하여 현재 우리 사회의 모습을 바꾸게 되는 환경의 변화를 의미한다면 이러한 변화를 이끄는 핵심적인 최신 기술은 바로 인공지능입니다. 하지만 모든 기술들이 그렇듯이 인공지능만의 기술로는 환경 변화를 한계를 가지게 됩니다. 의료진단 영역에서의 인공지능 적용 또한 이런 한계점에 대해서는 자유롭지 않습니다. 데이터는 일반적으로 가공되어 있지 않은 사실들로 현재 의료 데이터는 사 세대에 해당됩니다. 사 세대의 데이터는 보다 정교해지고 대용량화가 되어, 진행되어 있다는 점에서 기존의 일 세대부터 삼 세대의 의료 데이터와는 차별성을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데이터에 내포된 가치 혹은 신뢰도라는 개념은 비교적 최근에 강조되는 빅데이터의 특성으로 데이터에 내재된 편견성을 제거하고 재현성을 높일 수 있는 연구 설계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데이터의 표준화가 매우 중요합니다. 빠른 의학기술의 발전으로 인한 새로운 치료법의 도입 등은 새로운 진료 가이드라인의 등장과 함께 기존의 표준화된 데이터의 중요도가 감소하는 병, 변화가 발생하며 이 경우에는 기존의 표준화에 대한 개선 또한 필요하게 됩니다. 다음은 사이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이트는 강남구 지역 인근에 위치해 있으며 업무 공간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사이트 인근에는 공원 및 문화재 등이 있으며 주거 밀집 지역이 다수 존재합니다. 언주역, 강남역, 신논현역 등 대형 역세권 또한 밀집되어 있으며 교통 또한 편리하게 갖춰져 있는 위치입니다. 이곳은 삼성동 백칠십일 번지에 이르는 길이 삼 점 팔 킬로미터, 너비 삼십오 미터의 가로입니다.
왕복 육 차선으로 도로 양쪽 주변은 주택, 상업, 업무지구입니다. 도로명은 이 도로가 지나는 삼성동 칠십삼 번지 수도산에 자리한 봉은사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봉은사 맞은편에는 코엑스가 있습니다. 주요 통과지역은 강남구 논현동, 역삼동, 삼성동입니다. 또한 이 지역은 이천이십 년 재개발 조성사업 추진을 하는 지역 중 하나입니다. 조성사업이 마무리되면 기대되는 단지 중 하나인 지역입니다. 다음 하단 부분 사이트 분석 자료에 관련한 것입니다. 먼저 첫, 첫 번째는 편의시설에 대한 위치 분포도를 표현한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인구 분포도, 세 번째는 교통에 대한 분포도입니다. 다음 intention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한국은 본격적인 고령화 사회에 접어들어 실버 산업이 더욱 첨단화될 것으로 추측되며 사회적 약자, 빈곤층 등의 비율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며 결국 의료 부-, 의료 인력의 부족 현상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에이아이와 의료기술을 접목함으로써 부족한 의료 인력 보충 및 다양한 빅데이터의 운용으로 원활한 의료 소통이 가능합니다. 최근 에이아이의 기술은 딥러닝, 머신러닝, 영상인식 기술, 음성인식 기능 등의 에이아이 기술과 방대한 규모의 의료 빅데이터를 분석하여 사전적 진단 및 예방 등 의료의 질에 큰 기대, 기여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기술을 활용하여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자신의 건강 상태에 대한 정보를 통해 건강관리에 용이한 시설을 계획하고자 합니다. 그 다음 컨셉입니다. 우리는 에이아이, 즉 메카닉 시스템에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전자회로의 이미지를 구상하여 중앙에서부터 전체적으로 뻗어나가는 회로의 이미지를 다양한 방법으로 해석하였습니다. 중심에서부터 다른 영역까지 뻗어나가는 느낌을 주기도 하며 또한 여러 곳에서 서로가 만나 엮인 다음 또 다시 뻗어나가는 이미지 등에 이어 복합적 요소들의 결정체인 회로와 같이 사 차 산업혁명, 의료 등 복합적인 요소들의 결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컬러 플랜입니다. 컬러 플랜은 갈색, 파란색, 보라색, 초록색 등을 이용하여 계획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평면도입니다. 평면도 일 층부터 한번 살펴보면 일 층에는 응급의학과를 중심으로 가장 많은 수의 병상을 놓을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또한 응급한 환자들을 치료 및 관리하기 위해선 외부와의 접근성이 가장 쉽고 용이한 일 층에 두어 환자와 의료 간의 거리가 가장 가까워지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이 층에는 외부 방문객과 병원 내부 관계자들 등 모두 이용할 수 있는 식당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중앙 부분에는 기타 상업시설이 입점할 수 있는 상업 공간이며 더욱 다양하고 편리한 시설을 갖추었습니다. 삼, 사 층에는 환자가 진료를 볼 수 있는 층입니다. 그리고 의료진들의 취침 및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휴식 공간을 따로 마련해 두었고, 의료진들끼리 모여서 환자들에 대한 치료법 혹은 관리 시 필요한 의견을 주고받을 수 있는 회의실과 병원 내에서 처리되어야 할 행정처리 및 민원 상담실을 설계하였습니다. 오 층에는 환자가 입원하여 생활하는 병실층입니다. 답답할 수 있는 구성과는 달리 단순하고 직관적인 면을 살려 전체적인 설계를 진행하였습니다. 오 층과 육 층의 사이에는 층이 연결되는 대형 중정을 설치하여 자칫 지루할 수 있는 점을 보완하였습니다. 수술, 육 층에는 수술실을 진행할 수 있는 수술실을 기준으로 공간을 구성하였고, 수술실 그 이외의 공간에는 환자가 수술을 한 뒤에 원활한 회복을 도울 수 있도록 잠시 동안 격리시킬 수 있는 회복실을 두어 수술과의 거리가 최대한 가깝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다음은 디자인 프로세스에 대한 설명입니다. 먼저 복합적 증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복합적 증폭이라는 의미에 걸맞게 먼저 복합적인 의미를 담으면서도 증폭을 하는 듯한 이미지를 연상시킬 수 있도록 디자인 프로세스를 진행해 나갔습니다. 먼저 그 모티브는 전자회로에 대한 이미지를 일부를 추출하여 이 부분을 간단화시키고, 그 다음에 기존에 부족했던 라인들을 이용해 모양을 만들어낸 mass A, B, C 타입을 세 가지를 먼저 구성하여 이 세 가지의 매스들을 이용하여 다섯 단계에 걸쳐진 프로세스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이 프로세스를 진행하면서 회전, 제거, 간단화, 라인 추가 등의 작업들이 있었습니다. 다음은 확산적 연결입니다. 확산적 연결에도 마찬가지로 일부, 일부 모양을 추출을 하여 이 부분을 회전, 그리고 증식, 그리고 라인을 추가하는 등 다양한 형태의 A, B, C 타입의 매스를 추출하여 다음처럼 프로세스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중심성으로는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일부 회로의, 회로의 모양 부분을 한 곳을 추출하여 이 부분, 부분에 대해서 변형을 토해, 통해 A, B, C 타입을 추출을 하였고, 중심성에 맞게 중심이 잘 잡힌 듯한 이미지를 연상시킬 수 있도록 다음과 같이 디자인 프로세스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다음은 내부 렌더링 이미지에 관련된 설명입니다. 먼저 로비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로비는 깔끔하고 견고한 이미지의 인테리어를 구성하였습니다. 주로 무채색을 이용하였고 시각적으로도 편안한 느낌을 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는 중정에 대한 얘기인데요. 중정은 고층 쪽 건물 가운데 근처에 중정을 설치해서 자연광과 자연의 멋을 더하여 감성적인 면을 자극하도록 하였습니다. 구조적으로도 공간이 비어있을 법하지만 이와 같은 중정을 설치하여 비어있지 않고 중정이 강조가 될 수 있는 점을 고려해 다음처럼 설치하였습니다. 그 다음에는 병실입니다. 병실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고 고급스러운 면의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무채색 계열을 중심으로 전체적인 색감 컨셉을 잡아 인테리어를 디자인하였습니다. 조명 또한 은은하게 나타나면서 더욱 안정된 분위기를 연출하는 데 도움이 되게끔 하였습니다. 그 다음 라운지는 병원 방문객들이 진료를 대기하거나 잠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라운지 공간을 마련하여 책도 읽고 지루함을 달랠 수 있도록 하는 공간을 설계하였습니다. 라운지도 마찬가지로 무채색 계열의 색감을 중심으로 화분과 의자 등 가구를 통해 다소 밋밋할 수 있는 내부 공간을 지루하지 않도록 인테리어를 디자인하였습니다. 이것으로 강인식, 이상민, 이재훈팀 졸업작품 발표를 마치겠습니다.